CRPG 레딧에 인터플레이 붕괴에서 발더스 게이트 쓰리까지 CRPG 르네상스라는 제목의 포스트가 올라왔습니다. 유튜버 나소 캐주얼이 CRPG 장르의 죽음과 부활을 심도 있게 추적한 영상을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간략히 내용을 살펴봅시다. 이천이십삼 년 게임 산업은 하나의 거대한 현상을 목도했습니다. 라리안 스튜디오의 발더스 게이트 쓰리가 수많은 GOTY, 즉 올해의 게임상을 휩쓸며 상업적, 비평적으로 전례 없는 성공을 거둔 겁니다. 이 기념비적인 성과는 단순히 한 편의 훌륭한 게임이 탄생했다는 의미를 넘어 한때 멸종 직전까지 내몰렸던 컴퓨터 롤플레잉 게임 장르의 화려한 부활을 전 세계에 각인시킨 사건이었습니다. 불과 십여 년 전만 해도 씨알피지는 죽었다는 냉소적인 평가가 업계의 정설처럼 받아들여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잊혀가던 장르는 어떻게 십 년이라는 기나긴 암흑기를 뚫고 다시 업계의 중심으로 화려하게 복귀할 수 있었을까요? 일. CRPG 암흑기. CRPG 몰락의 시대 중심에는 구십 년대 CRPG 황금기를 이끌었던 전설적인 퍼블리셔 인터플레이의 붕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폴아웃, 발더스 게이트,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 등 불멸의 명작들을 세상에 선보이며 하나의 제국을 구축했던 인터플레이는 구십 년대 후반 무리한 사업 확장과 고질적인 재정난으로 심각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자금난 해결을 위해 단행한 기업 공개는 단기적인 자금 수혈에는 성공했지만 장기적으로는 투자자들의 경영 간섭과 단기 실적 압박이라는 부작용을 낳으며 창의성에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됐죠. 결국 인터플레이는 스스로의 심장과도 같았던 핵심 개발 스튜디오이자 씨알피지의 성지였던 블랙 아일 스튜디오를 폐쇄하기에 이르렀고 회사의 상징과도 같았던 폴아웃 아이피마저 베데스다에 매각하며 스스로의 유산을 흩어버렸습니다. CRPG 장르의 산실이었던 거목이 쓰러지자 장르 전체는 방향을 잃고 기나긴 겨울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외부 환경 역시 혹독하게 변했습니다. 구십 년대 후반부터 시작된 플스의 열풍은 게임 시장의 패러다임을 피씨 중심에서 콘솔 중심으로 급격히 이동시켰습니다. 복잡한 인터페이스와 방대한 텍스트, 키보드와 마우스에 최적화된 조작 체계를 특징으로 하던 전통적인 씨알피지는 콘솔 플랫폼에 쉽게 이식되기 어려웠고 이는 대중시장과의 필연적인 단절로 이어졌죠. 결정타를 날린 것은 월마트, 베스트바이와 같은 거대 오프라인 유통사들의 외면이었습니다. 그들은 씨알피지는 돈이 안 된다는 단순한 논리로 관련 게임들을 매대에서 제외하기 시작했습니다. 옵시디언 엔터테인먼트의 베테랑 개발자 조시 소여가 훗날 지적했듯 이는 명확한 데이터 없이 분위기에 휩쓸린 자기충족적 예언이었습니다.
팔 공간이 없으니 판매량이 나올 리 만무했고, 저조한 판매량은 다시 씨알피지는 죽었다는 인식을 강화하는 악순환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르네상스의 서막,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구원의 서광. 전통적인 퍼블리셔 유통사 모델이 완전히 붕괴된 절망의 순간 두 가지 기술적 변화가 장르의 구원자로 떠올랐습니다. 바로 스팀으로 대표되는 디지털 유통 플랫폼의 대중화와 팬들이 직접 창작자를 후원하는 킥스타터라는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의 등장이었습니다. 이제 개발자들은 거대 자본의 간섭 없이 오직 팬들의 지지를 바탕으로 자신들이 진정으로 만들고 싶었던 게임을 개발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린 겁니다. 이 새로운 가능성을 가장 먼저 포착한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몰락한 인터플레이 제국의 유산, 즉 인터플레이와 블랙아일 출신의 베테랑 개발자들이었습니다. 인터플레이의 창립자이자 폴아웃의 정신적 뿌리인 웨이스트랜드를 탄생시켰던 브라이언 파고는 이천십이 년 자신의 스튜디오 인엑자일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웨이스트랜드 투의 킥스타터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신작 개발을 넘어 십 년간 침묵했던 CRPG 팬덤의 열망을 확인하는 중대한 시험대였습니다. 결과는 업계를 놀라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목표의 구십만 달러를 가볍게 넘어서며 최종적으로 약 삼백만 달러에 가까운 자금이 모였고, 이는 CRPG 팬덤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단지 목소리를 낼 기회가 없었을 뿐임을 증명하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죠. 블랙아일의 정신을 계승한 옵시디언 역시 존폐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마지막 희망으로 발더스 게이트의 깊이와 감성을 계승하는 정신적 후속작을 만들겠다며 킥스타터에 나섰습니다. 프로젝트 이터니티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이 캠페인에 팬들은 열광적으로 응답했습니다. 목표액 백십만 달러의 네 배에 가까운 자금을 모금하며 스튜디오를 위기에서 구원했을 뿐만 아니라 훗날 르네상스의 상징적인 작품 중 하나로 평가받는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를 탄생시키는 결정적인 밑거름이 되었죠. 삼. 르네상스의 개화, 다양성의 폭발과 혁신의 물결. 킥스타터의 연이은 성공은 꺼져가던 CRPG 장르에 새로운 산소를 공급했습니다. 이를 기점으로 다양한 스튜디오들이 장르의 부흥에 동참했습니다. 르네상스의 주역들은 크게 세 그룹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세대 인터플레이의 후예들, 옵시디언과 인엑자일처럼 과거의 영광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려는 베테랑 그룹입니다. 일 세대 독자 노선의 개척자들, 섀도우런 시리즈를 부활시킨 헤어브레인드 스킴스, 그리고 벨기에의 숨은 강자 라리안 스튜디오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세대 새로운 시대의 도전자들, 르네상스의 성공에 영감을 받아 등장한 아울캣 게임즈와 에스토니아의 자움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들 중 특히 라리안 스튜디오는 르네상스의 방향을 결정짓는 혁신을 선보였습니다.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 시리즈, 특히 이 편을 통해 그들은 단순히 과거를 답습하는 것을 넘어 씨알피지의 게임 플레이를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복잡하고 난해하게 느껴질 수 있는 실시간 정지 전투 대신 체스와 같이 명확하고 전략적인 턴제 전투를 채택해 진입 장벽을 낮추는 동시에 전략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여기에 불, 물, 기름, 독, 전기 등 환경 요소들의 유기적인 상호작용을 극대화하여 매 전투를 창의적인 퍼즐처럼 풀어낼 수 있는 시스템적 샌드박스를 구현했습니다. 이는 고전 씨알피지의 깊이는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재미를 더해 새로운 세대의 게이머들까지 사로잡는 결정적인 혁신이었죠. 이러한 움직임은 새로운 스튜디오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러시아의 아울캣 게임즈는 패스파인더 시리즈를 통해 복잡하기로 유명한 tabletop RPG 규칙을 놀라울 정도로 충실하게 비디오 게임으로 구현해내며 하드코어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CRPG 역사상 가장 독창적인 작품일 디스코 엘리시움을 탄생시킨 자움은 전통적인 전투 시스템을 완전히 배제하고 오직 대화와 스킬 체크, 그리고 주인공의 스물네 가지 인격화된 스킬과의 내면적 대화를 통해 모든 갈등을 해결하는 파격적인 시도를 선보였습니다. 실패가 곧 game over가 아닌 예상치 못한 새로운 이야기로 이어지는 실패하며 전진하는 개념은 RPG 서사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극찬을 받았죠. 사. 성공이 낳은 그림자와 끝나지 않은 도전. CRPG 르네상스는 장르의 눈부신 활기를 되찾아 주었지만 성공의 이면에는 그림자도 존재했습니다. 르네상스를 이끌었던 옵시디언, 인엑자일, 헤어브레인드 스킴스는 각각 엠에스와 패러독스라는 거대 기업에 인수되었습니다. 재정적 안정은 얻었지만 이들은 아이소메트릭 CRPG 개발에서 점차 멀어져 어바우드, 클락워크 레볼루션 같은 일 인칭 RPG 프로젝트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르네상스의 주역들이 장르의 순수성을 잃어가는 듯한 아쉬움을 남겼죠. 자움 역시 엄청난 성공에도 불구하고 투자자와 핵심 개발진 간의 끔찍한 갈등과 법적 분쟁 끝에 원년 멤버들이 모두 해고되는 비극을 맞이하며 그 미래가 불투명해졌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라리안 스튜디오는 발더스 게이트 쓰리로 씨알피지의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이억 달러가 넘는 것으로 추정되는 막대한 제작비, 모든 대사의 full voice 더빙, 영화적 연출, 그리고 상상 이상의 상호작용과 자유도는 씨알피지를 단숨에 주류 triple A 게임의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이는 장르 전체의 위상을 끌어올린 위대한 성과이지만 동시에 다른 개발사들에게는 따라가기 벅찬 새로운 표준을 제시했습니다. 아울캣의 창업자가 토로했듯 이제 모든 신작 씨알피지는 발더스 게이트 쓰리와 비교당하는 숙명을 안게 되었죠.
결론적으로 CRPG 르네상스는 향수로 시작되었지만 혁신 없이는 지속될 수 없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라리안의 성공은 과거의 유산을 존중하되 현대적인 기술과 새로운 아이디어로 장르를 과감하게 발전시켰기에 가능했습니다. 비록 일부 스튜디오들이 다른 길을 걷고 또 다른 스튜디오는 내부 문제로 흔들리고 있지만 아울캣과 같은 독립 스튜디오들이 여전히 열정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발더스 게이트 쓰리의 성공은 씨알피지가 더 이상 소수만의 장르가 아니며 주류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를 남겼습니다. 이 거대한 성공이 또 다른 창의적인 개발자들에게 영감을 주어 앞으로 더 다양하고 깊이 있는 씨알피지가 탄생하는 새로운 황금기의 진정한 시작이 되기를 희망하며 전세계 팬들의 시선이 그들의 다음 행보에 집중되고 있다네요. 이 내용을 토론한 CRPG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확실히 요즘 씨알피지는 정말 오랜만에 다시 인기를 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분위기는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 패스파인더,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 시리즈에서 시작됐고 발더스 게이트 쓰리 이후로는 확실히 체감되죠. 하지만 모든 게이머가 낙관적인 것은 아닙니다. 유저 커닝은 발더스 쓰리의 성공이 새로운 더블 에이나 triple A CRPG 개발로 이어졌다고 보긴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게임 개발엔 시간이 걸리지만 발더스 쓰리의 성공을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시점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보면 라리안과 아울캣 외엔 이 장르에 진지하게 접근하는 스튜디오는 없는 것 같죠. 물론 소규모 예산으로 제작된 작품들은 몇 있었지만 퀄리티는 들쭉날쭉했습니다. 디스코 엘리시움 같은 예외적인 게임이 있는 반면 다크 엔보이처럼 실망스러운 경우도 있었습니다. 전술 알피지는 많지만 진짜 잘 만든 아이소메트릭 씨알피지는 상대적으로 드물다네요. 유저 저스트도 비슷한 입장을 전했습니다. 발더스 쓰리가 CRPG 르네상스를 불러올지 아직은 알 수 없다면서요. 발더스 쓰리의 영감을 받은 게임들은 아직 나오지 않았고 아울캣도 발더스 쓰리가 자사 기존 게임의 판매에 큰 영향을 주진 않았다고 고백했다네요. 유저 크리스는 발더스 쓰리는 CRPG 르네상스의 시작이 아니라 지난 십 년간의 흐름이 정점에 도달한 결과물이라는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유저 브레이브는 발더스 쓰리의 높은 제작비와 품질이 장르 전체에 부담이 되지 않을까 걱정된다고 말했습니다. 필라스 제작자 조시 소여도 자기는 발더스 쓰리가 받은 시간과 예산을 절대 얻을 수 없다고 했었죠. 개발자 입장에서 현실적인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이게 진짜 씨알피지다 라고 말하는 걸 들을 때마다 걱정됩니다. 컷신만 백삼십 기가바이트에 달하는 게임이 아니면 성공하지 못할 거란 분위기가 생길 것 같다네요.
유저 피넛은 나는 오히려 어바우드가 일 인칭 액션 게임으로 바뀐 점과 아울캣이 슈터를 만든다는 소식이 더 걱정된다고 말했습니다. 발더스 쓰리의 인기에 편승해 장르 정체성을 잇는 게 아닌가 생각된다네요. 유저 콘트는 솔직히 나는 발더스 쓰리가 CRPG 장르의 두 번째 죽음을 불러올 수도 있다고 본다 말했습니다. 너무 높은 제작비 때문에 다른 게임들이 따라가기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요. 유저 브레이브도 공감한다며 사람들이 발더스 쓰리를 이게 씨알피지의 정석이라고 말하는 걸 보면 앞으로 그 정도 수준이 아니면 아예 기회도 못 잡을까봐 걱정된다고 거듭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러자 유저 그림은 솔직히 난 인엑자일과 옵시디언이 인수 이후 더는 씨알피지를 만들지 않는 게 더 걱정이라고 말했습니다.